안녕하십니까. 평양 이십사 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평양 이십사 시는 김정은의 아들에 대한 이름과 그 핵심 정보에 관한 특종을 여러분께 말씀에 올리고, 최근에 김주애가 등장하게 된 북한 내부의 정확한 소식들을 함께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평양 이십사 시가 과거에 이런 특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 전후로 해가지고 북한 내부에서 이러이러한 이름들은 달지 말아라 하고 이제 북한 인민반에다가 포치한 적이 있었는데, 이 포치라는 것은 이제 뿌린다는 뜻인데, 그때 이제 김룡주라는 이름과 김일봉이라는 이름을 딱 찍어가지고 이 두 이름을 쓰지 말라고 이제 중앙당을 통해서 암시를 했습니다. 드디어 우리 평양 이십사 시가 이름의 주인공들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첫 번째, 김룡주라는 이름은 바로 현송월이가 난 아들의 이름이 김용주로 지금 판명이 되고 있고, 김일봉은 바로 이설주의 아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심이 난 아들, 그건 아직 이름이 확인되지 않고 있는데, 나이에 대해서 이설주의 아들보다 한 살 더 많거나 적다는 얘기가 있고, 아니면 나이가 한참 어리다라는 이제 그런 주장이 있는데, 그 어떻게 보면 여심은 김정은이 이설주를 만나기 전부터 사귄 첫사랑이기 때문에 첫사랑은 아니죠. 현송월이가 첫사랑이고 진짜 첫사랑은 이제 여심이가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여심의 아들이 더 많을 수도 있고 더 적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주애의 동생이 되겠죠. 동생이 이제 김일봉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일봉이가 나이에 비해서 병약하고 머리가 돌아가지 않고 상당히 이제 남자 구실하기가 쉽지가 않다. 이건 이제 국정원에서 나온 팩트입니다. 그게 이제 김일봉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고, 세 번째는 여심이 난 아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평양 이십사 시가 밝혀낸 바에 따르면 현송월의 아들이 상당히 영리하고 후계자감으로서 손색이 없다. 이제 그런 팩트가 들리고 있고, 여심이 난 아들도 그 정도면 이제 한심하진 않다. 이런 정보가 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송월의 아들을 후계자로 세우면, 또 여심의 아들을 후계자로 세우면 이 족보가 꼬이지 않습니까? 지금 조선의 어머니, 저희 정실 부인은 이설주고, 이설주의 아들이 후계자가 되는 게 맞지요. 그런데 이설주의 아들이 아닌 다른 사람의 아들을 후계자로 세운다고 하게 되면 이거는 김정은이 북한 인민들에게 뭐라고 설명을 하겠습니까? 과거에 김정일이 같은 경우 자기 아버지는 워낙 족보가 복잡하다 보니까 단 한 번도 부인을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김정은이가 내세웠을 때 그냥 김정은의 어머니가 정실 부인이 돼버린 거죠. 하지만 그 전에 김정남의 어머니 성혜림이도 있었고 또 김영숙이도 있었고, 이런 것들은 이제 고위층 사이에서만 이제 알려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김정일은 공식적으로 자기 부인을 공개한 적이 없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나와도 말은 많지만 큰 문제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의 어머니 고영희를 아직까지 북한은 우상숭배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뭡니까? 그 정실 부인도 아니고 또 재일교포라고 하는 그런 출신이고, 고영희의 가문은 또 친일파의 가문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고영희를 내세워봤자 김정은의 출생의 어떤 그런 정당하지가 않은 그런 것들이 부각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저희 평양 이십사 시가 현송월이가 술 취해가지고 중앙당에서 이제 행패를 부리다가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김정은에게 제재를 받았는데, 이런 소문이 이제 막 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현송월 입장에서는 자기가 김정은의 첫사랑이었고 첫 아들을 낳았고 당당히 자기 아들은 똑똑하고 아주 이제 후계자로서 문제가 없는데 왜 후계자로 안 세우고 그 이상한 지금 딸 내세워가지고 지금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냐. 자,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왕조 국가에서 후계자가 누가 되는가에 따라서 다른 부인들의 아이들은 어떤 운명에 처해질지 누구도 알 수가 없고, 비참한 것은 분명한 팩트입니다. 바로 이제 김정일의 그 후계자들 보십시오. 김정은에 의해서 김정남이가 죽었지요. 그리고 김옥이가 죽었지요. 또 김옥의 딸도 지금 다 쫓겨나가고 지금 도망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고영숙이와 라이벌이었던 그 여인들은 전부 다 지금 비참하게 결말이 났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다 김정은이가 살아있으니까 그냥 가는 것 같지만, 만약 현송월의 아들이 된다, 또 여심의 아들이 된다 고 하게 되면 이설주를 포함해가지고 김주애도 물론이고 현송월의 아들 뭐 다 그냥 누가 되는가에 따라서 그들의 운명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평온해 보이지만 북한 내부에서는 김정은의 후계자가 누가 되는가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엄청난 내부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인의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자, 이 와중에 김주애가 나오게 된 것은 바로 너무나 머리가 아프니까, 너무 골치가 아프니까 김정은이가 에 그냥 뭐 딱 지금 그 다른 거 신경 쓰고 싶지 않고 그냥 주애가 똑똑하니까 주애를 그냥 내세우겠다, 뭐 이런 차원에서 지금 그 하는 것 같다. 그리고 아예 그냥 그 김주애를 여왕으로 내세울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김정은이 너무나 여인들이 지금 둥쌀에 전쟁이 심하고 서로 지금 해야 된다고 지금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김정은 본인도 누구 아들을 어떻게 세울지 판단이 안 서는 겁니다. 그래서 후계자가 아닐 것 같은 여성을 이제 내세워가지고 사 대 세습에 대한 메시지를 이제 북한 주민들에게 주고 있는데, 현재까지 김주애한테 네가 후계자라고 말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존귀한 자제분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한 번 짜잔 보여놓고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닙니다. 계속 지금 돌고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김주애가 진짜 후계자가 되는가, 거의 지금 이제 기대를 할 수가 있고, 대체적으로 정서적인 분위기는 여자가 후계자가 되는 것은 맞지가 않다, 이런 생각이 우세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실제로 지금 현송월의 아들과 려심의 아들, 그리고 또 다른 또 아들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지금 김정은에겐 최대의 강적이 나타났습니다. 현송월도 그렇고 리설주도 그렇고 여심도 그렇고 다 나이가 이제는 삼십 대 사십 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리춘희 아나운서의 집에 김정은이 찾아갔는데 이 리춘희 아나운서의 손녀딸이 지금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김정은과 팔짱까지 끼고 대놓고 지금 쇼를 하고 있는데, 김정은의 성격이 내가 뭐 어떤 여자를 내가 취하는데 과거의 아버지는 그게 비밀이었고 감추고 싶은 거지만 김정은이는 내가 왕인데 뭐 내가 마음대로 하는데 무슨 상관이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냥 꺼리낌 없어요. 그냥 여자 그냥 팔짱 끼고 그냥 공식화 되는 이제 그런 모양새입니다. 이 김정은이가 팔십 먹은 리춘희를 보고 싶어가지고 이 집에 갈 이유는 없는 거고, 바로 제밥에 따르는 관심이 있는 거죠. 바로 리춘희의 손녀딸이 이제 얼굴에 확 와닿는 게 있다 보니까 이 김정은이 이 손녀딸을 꼬드겨 보려고 이제 이 집에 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 손녀딸은 뭐 이렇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팔짱까지 끼면서 김정은이 옆에 딱 붙어버렸어요. 자, 그러면 현재 김정은이 라이벌로 생각하는 여자는 딱 세 명입니다. 바로 현송월, 리설주, 여심. 나머지 사람들은 다 나이가 어렸거나 후궁으로 차근차근 왔기 때문에 아이가 있다고 해도 다 나이가 어릴 것 같습니다. 김정은의 건강 문제가 이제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좀 활동을 하는 것으로 봐서 잠깐 지금 뭐 텐션이 올라온 것 같지만 근본적으로 김정은의 건강 문제는 오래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송월이가 술에 취해가지고 행패를 부리고, 또 리설주는 리설주 나름대로 자기 딸을 내세우고 있고, 또 여심은 또 여심대로 자기 또 아들을 또 어떻게 하려고 하겠죠. 북한 내부가 여성들에 의한, 여성들에 의해 개판 오 분 전으로 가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로 보입니다. 오늘 평양 이십사 시가 이러이러한 특종들을 내보내면서 이제 앞으로 김씨 왕조의 사 대 후계 구도가 어떻게 가는가에 따라서 북한 정권의 종말이 어떤 식으로 올지가 판단이 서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김정은의 후계 구도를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 평양 이십사 시를 함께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